이 세상이 나의 탄생을 이토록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니. 너희들은 기억이 나는군. 지혜의 신 부에르, 그리고 여행자.
벌써 위대한 룩카데바타처럼 전지전능해진 거야? 아니, 위대한 룩카데바타와 같은 신성이 느껴지지 않아. 현자가 아직 신의 항아리 지식을 주입하지 못한 걸 거야. 하지만 확실한 건 지금 그는 이미 진정한 신이 되었어. 우리가 늦은 거야? 이미 완전히 신이 된 스카라무슈.
스카라무슈는 내게 있어 이미 오래된 code name이지. 영혼이 신으로 승격되는 동안 천지와 같은 세월을 보낸 것만 같군. 이 몸을 돌이켜보니 쿠니쿠즈 씨의 존재가 이토록 작고 추악할 줄이야.